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어제 이어서 오늘도 방송 올립니다. 사실 여러분들 지금 자리 뭡니까? 그냥 제자리 걸음하는 자리인데 어쨌든 차트 형상이 음봉이 찍힌 게 영 꼴보기 싫죠. 하지만 여러분들 관점 확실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조그마한 음봉 때문에 아, 리가켐바이오 이거 뭐 올라가지도 않고 제자리 걸음만 하는데 이거 팔고 당장에 올라가는 저 뭐 반도체 아니 뭐 전선주 뭐 이런 거 사러 가야겠다, 테마주 사러 가야겠다 라는 생각 혹시나 품으셨다면은 잠깐만 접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리가켐바이오를 투자하신 거는요 진짜 잘 선택하신 게요, 결국에 지금 반도체도 올라가는 모멘텀이 뭡니까? 저 결국에 AI 때문에 올라가는 건데 요즘에 미친 듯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주 그냥 난리를 치죠. 왜? 얘네들은요 자기 본연의 모멘텀, 그러니까 자기 호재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미국의 엔비디아 따라가는 거거든요. 엔비디아 올라가면 하이닉스 올라가고요, 엔비디아 떨어지면 하이닉스 떨어져요. 안 그런 것 같아요? 그거 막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진짜 엔비디아 따라간다니까요. 근데 우리 리가켐바이오는 뭐 누구 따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자체 호재가 있으니까 그거 보고 우리 기업 가치, 우리 본연의 모멘텀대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리는 열차에 잘 탑승하신 거예요. 우리 12월까지만 해도 4만원짜리가 지금 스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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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더니 벌써 7만원 아닙니까? 왜 이렇게 우상향을 하겠습니까? 모멘텀이 있으니까. 근데 반도체들은 자기 모멘텀이 아니에요. 그죠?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기 모멘텀이 아닌 애들은요 나중에 이유도 없이 그냥 빠집니다. 왜? 그 모멘텀이 깨지면은 자기 모멘텀이 살아있어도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자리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이거 뭡니까? 올려놓고 고가돌이 패턴 하는 겁니다. 선 그어 보면은 이 자리가 왜 지금 멈춰 있는지 답이 나와요. 전고점이잖아요. 3월 달에 전고점, 여기 물량을요 우리가 소화를 시켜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올라가고 나서 조정받는 것보다 지금 조정받고 올리는 게 나아요. 왜? 뭐 조삼모사 아니냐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지금 털어먹을 거, 여기 뭐 위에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께는 제가 죄송한 말이지만은요 지금 저희 입장에서는요 위에서 물려 계신 이분들이 다 팔고 나가셔야, 그래야지 10만원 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자리에서 우리 11만원에 더 갈 거란 말이에요. 그죠? 정확히는 검은색 선까지 이렇게 더 올라가게 될 건데 우리가 11만원까지 가려면은 여기 이 8만원, 7만원 후반대 물려 계신 분들, 이분들을 다 청산을 시키면서 잡아먹으면서 올라가야 돼요. 왜? 지금 이거 윗꼬리 왜 계속 달립니까? 여기 3월달부터 3개월 동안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본전가 오면은 다 팔고 나가시니까 그래서 올라갈만 하면 자꾸 찍어 눌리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저는요 리가켐 바이오를 그래서 뭐 지금 차트로 매매하겠다는 거냐? 아닙니다. 저는 이거 차트로 매매 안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는 지금 리가켐바이오를 처음 매매하는 게 아닙니다. 작년부터 열심히 매매하고 있고, 예전에 한 2020년도 코로나 터졌을 때 열심히 매매했던, 그때 레고캠이었죠. 레고캠 시절에도 열심히 매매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도 지금도 제 매매 원칙은 단 하나입니다. 노란색 화살표에 사가지고 파란색에서 파는 겁니다. 이게 뭔데? 노란색 화살표가 바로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매집을 담았다, 그 의미거든요. 파란색은 정반대입니다. 팔았다. 그럼 어떻게 해석됩니까? 세력이 사면 올라가고 팔면 내려가, 매집하면 올라가, 팔면 내려가, 매집하면 올라가, 팔면 내려가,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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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이죠. 그럼 지금 뭐가 없습니까? 세력이 팔고 나간 흔적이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나고 나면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 세력이 담아주는 데가 파동의 저점이요. 이것들이 팔고 나가는 데가 파동의 고점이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내가 투자하는 주식이 뭔 주식이고, 뭐 얘가 뭐 플랫폼 기술을 뭘 가지고 있고, 이거를 통해 발생시킬 수 있는 미래 가치가 뭐 몇 조가 되는지, 그런 기업에 대해서 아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기업의 가치를 분석해서 하는 가치 투자의 가장 큰 맹점이 뭔지 아십니까? 기업의 가치는 장기적으로 올라간다는 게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리가켐바이오를 3년 이상을 보유하시겠다 그러면은 가치 투자하셔야죠. 그런데 나는 3년을 보유할 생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가치 투자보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당장의 저점과 고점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요, 이거 3년 장기 투자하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요, 샀다 팔았다 하는 사람이에요. 샀다 팔았다 하려면 뭘 알아야 됩니까? 지금 자리가 싼지 비싼지를 알아야 샀다 팔죠. 어디가 싸다? 노란색이 싸요. 어디가 비싸다? 파란색이 비싸요. 쌀 때 사서 비싸게 팔면은요, 여러분 요만큼만 먹어도 돈 벌만큼 벌잖아요. 이만큼만 먹어도 벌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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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잖아요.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 타점이 누구를 따라가는 타점이다? 세력들이 들어가고 나간 흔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효 타점이 되는 겁니다. 리가켐 바이오의 자체의 그 우수한 모멘텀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지만은요, 주가는 일자로 움직이지 않아요. 주가는 항상 이렇게 파동을 친다고요. 하락 추세든 상승 추세든 무조건 주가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무조건 파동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파동의 바닥과 고점을 누가 잡는다? 세력들이 잡으니까. 그러면 지금 주가 어떻게 해석됩니까? 바닥은 이미 지난번에 나왔죠. 근데 고점이 안 나왔네. 고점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더 올린다는 거죠. 여기 구간 털어먹을 수 있는 데까지 다다다다닥 털어먹은 다음에 올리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된다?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 지금 불안해 하시는 분들, 지금 걱정하신 분들이 한결같이 한마음으로 불안해 하시는 거 바로 이거잖아요. 올라가다가 꺾이지 않을까? 올라가다가 꺾이지 않을까? 올라가다가 박살나지 않을까? 근데 지나고 나서 보면 다 보이죠? 항상 꺾이는 자리에는 누가 개입했습니까? 세력이요.
그리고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없네요. 그럼 이 자리는 꺾이는 겁니까? 안 꺾이는 겁니까? 안 꺾인다는 겁니다. 설령 꺾인다고 해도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자리라는 겁니다. 고점이 아니란 소리죠. 잠깐 내려갔다가 눌리는 그런 눌림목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예. 그래서 주가는 잠정적으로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간다는 건데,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올라오면서는요, 이때 3월달 제외하면은 검은색 선 가까이 간 적이 드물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2020년 때 옛날에 작전했을 때 이 얘기를 좀 더 드릴까요? 어차피 이때 코로나 때 작전하는 애들이 다시 들어온 거거든요. 패턴이 똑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레고캠 시절입니다. 리가켐바이오의 2020년도 코로나 시절의 차트입니다. 노란색 화살표 똑같습니다. 파란색 화살표 보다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하면서 올렸죠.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검은색 선까지 올려놓고 매도하기 시작하니까 주가는 거기서 끝. 이 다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저 이후로도 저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어 온 역사가 이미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검은색 선을 제가 이제 참고 지표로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세력들의 잠정적인 목표가이자 주가의 최대 값이거든요. 어지간해서는 이 검은색 선을 넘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요, 검은색 선 근처까지 가면은 찍어 눌러요. 왜? 이거 넘어가면 안 되거든요. 이거 넘어가면은 말 그대로 선을 넘습니다. 세력 입장에서는 내가 주가의 통제력을 쥐고 내 맘대로 흔들기를 원하지 내 통제를 벗어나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전할 때 얘네들 흔히 말하는 운전을 한다고, 그래서 운전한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운전을 해서 어디까지 11만원까지 올라갈 거니까 지금 자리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니고 오히려 뭡니까? 싸다는 거예요. 오히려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평단이 뭐 8만원인데 마이너스 10% 손실 봐가지고 아, 갈듯 말듯 해가지고 답답하다, 이거 팔고 저기 뭐 전선주 테마주라 반도체 사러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만, 네, 여러분들 한 딱 2주만 더 보십시오. 내가 이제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2주만 더 보십시오. 제가 기간도 딱 정해 놓겠습니다. 2주만 더 보시면은 어차피 그 안에 결판 나니까요. 2주만 더 보시면 전고점은 넘어가니까 지금 84,000원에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85,000원까지 올라가면은 수익 마감 가능하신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11만원까지 간다고요. 기왕에 가시는 거, 기왕에 파실 거 11만원까지 올라가서 30% 수익 마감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구간, 나는 제가 설명을 이렇게까지 들어도 불안하다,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나는 감이 잘 안 잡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건 제가 타점을 아예 적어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11만원까지 수익 보시고요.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챙겨드리면 그만인데, 결국에 말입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 이렇게 바닥이 될 때마다 들어올까요? 저는 항상 이 의문을 가지고 요거를 풀기 위해서 오랜 시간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 좀 더 드릴까 합니다. 세력들은 그냥 작전하는 게 아니에요. 언제 호재가 나올지 뉴스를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 좀 더 드릴까요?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작전하는지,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